자, 이번 시간에는 과학 오 단원 다양한 생물과 우리 생활, 우리 주변의 다양한 생물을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이어서 곰팡이와 버섯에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 교과서와 실험관찰 교과서는 그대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위와 같은 생물들을 본 적이 여러분 있나요? 선생님은 식빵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왼쪽 같은 우리 곰팡이 핀 식빵을 종종 보곤 하는데요. 어, 보면 초록색, 어두운색, 그리고 흰색도 있는 것 같아요. 얼룩덜룩합니다. 이것이 바로 곰팡이라고 불리고요. 어, 이 곰팡이는 우리가 실험할 때도 선생님이 안내를 하겠지만 손으로 만지면 될까요? 네, 손으로 만지면 안 되겠죠. 이 점 유의해 주세요. 오른쪽은 뭐예요? 우리 식탁에서도 이와 비슷한 모양을 본 적이 있죠? 네, 버섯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사진 속의 버섯은 야생버섯이에요. 야생버섯은 여러분 식용으로 사용할 수 있을까요? 먹거나 냄새를 맡으면 여러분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절대로 안 됩니다. 참고로 알아두세요. 곰팡이와 버섯 같은 균류의 특징과 사는 환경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곰팡이와 버섯을 관찰해야 할 텐데요. 다음과 같은 단계를 거칩니다. 곰팡이와 버섯을 먼저 맨눈과 돋보기로 한번 관찰해 볼 거예요. 그리고 더욱더 자세한 모습을 실체 현미경으로 한번 살펴볼 건데요. 어, 우리가 실체 현미경을 통해서 관찰을 해보기 전에 실체 현미경의 각 부분의 이름과 하는 일을 먼저 확인해 봐야 되겠죠. 이것이 바로 실체 현미경입니다. 어, 우리가 이 실체라고 하는 사물을 관찰할 수 있는 현미경을 실체 현미경이라고 하는데요. 먼저 실체 현미경의 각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네, 다음과 같은 우리 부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먼저 실체 현미경은 접안 렌즈, 초점 조절 나사, 조명 조절 나사, 회전판, 대물 렌즈, 조명, 재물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각 부분이 하는 기능을 한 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접안 렌즈는 어떤 물체를 관찰하기 위해 눈으로 우리가 직접 보는 관찰할 수 있는 렌즈입니다. 초점 조절 나사는 관찰할 대상을 초점을 정확히 맞추기 위해서 사용하는 나사고요. 조명 조절 나사는 조명을 켜고 끄거나 조명의 밝기를 조절하는 나사입니다. 회전판은 대물 렌즈의 배율을 조절하는 나사인데요. 대물 렌즈는 물체의 모습을 크게 확대해주는 렌즈를 말합니다. 그리고 조명은 여러분이 빛을 비춰주는 부분이겠죠. 마지막으로 재물대는 관찰할 대상을 올려놓는 곳입니다.
본격적으로 실험을 하기 전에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꼭 지켜주세요. 실체 현미경 옮길 때는 두 손으로 들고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됩니다. 실체 현미경을 실제로 들어보면 굉장히 무거워요. 그래서 오른손으로는 실체 현미경의 몸통을 들고 왼손으로는 실체 현미경의 바닥을 받친 후 이동을 하면 안전하게 우리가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실체 현미경으로 물체를 관찰할 때는 저배율에서 고배율, 즉 낮은 배율에서 높은 배율 순서로 관찰을 하는데요. 이래야 우리가 실체를 더 자세하게 정확하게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체 현미경의 접안 렌즈와 대물 렌즈를 손으로 만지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지문이나 먼지가 묻기 때문에 자세히 관찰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렌즈는 건드리지 않습니다. 이 점을 유의해 줬으면 좋겠어요. 저배율에서 고배율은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현미경 사용법을 알게 되면 가장 하고 싶은 놀이가 있어요. 바로 만원 속의 비밀 코드를 찾는 활동인데요. 이걸 여러분과 함께 하지 못해서 너무 안타깝습니다. 우리 현미경을 통해서 만원을 관찰하면 우리 만원 속에서 여러분이 알지 못했던 아주 아주 작은 비밀 코드가 있다는 사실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우리가 꼭 만나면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세종대왕님의 옷깃 속에 한글이 있고요. 그리고 우리 천문 관측기구 밑에 영어로 글자들이 있습니다. 이거 말고도요, 굉장히 다양한 비밀 코드들이 있는데요. 우리 등교를 하는 그날 우리 비밀 코드 찾기 놀이 꼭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곰팡이와 버섯을 관찰하는 영상 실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곰팡이와 버섯을 관찰하고 각각의 특징을 알아봅시다. 빵에 자란 곰팡이, 표고버섯, 페트리 접시, 돋보기, 실체 현미경, 칼, 마스크, 실험용 장갑을 준비합니다. 곰팡이와 버섯을 맨눈과 돋보기로 관찰해 봅시다. 맨눈과 돋보기로는 곰팡이와 버섯의 특징을 모두 관찰하기 어렵습니다.
곰팡이를 실체 현미경으로 관찰해 봅시다. 회전판을 돌려 대물렌즈의 배율을 가장 낮게 하고 곰팡이를 재물대 위에 올립니다. 낮은 배율로 관찰하는 까닭은 곰팡이의 전체적인 모습을 쉽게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전원을 켜고 조명 조절 나사로 빛의 양을 조절합니다. 현미경을 옆에서 보면서 초점 조절 나사를 조절하여 대물렌즈를 곰팡이에 최대한 가깝게 내립니다. 접안 렌즈로 곰팡이를 보면서 대물렌즈를 천천히 올려 초점을 맞추어 관찰합니다. 대물렌즈의 배율을 높이고 초점 조절 나사로 초점을 맞추어 관찰합니다. 곰팡이를 관찰한 결과를 그림과 글로 나타내 봅시다. 버섯을 실체 현미경으로 관찰해 봅시다. 버섯을 재물대에 올려놓습니다. 전원을 켜고 조명 조절 나사로 빛의 양을 조절합니다. 접안 렌즈로 버섯을 보면서 초점 조절 나사를 조절하여 초점을 맞춥니다. 버섯을 관찰한 결과를 그림과 글로 나타내 봅시다. 탐구활동 정리. 이번 시간에는 실체 현미경을 이용하여 곰팡이와 버섯의 생김새를 자세히 관찰해 보았는데요. 곰팡이와 버섯 같은 균류는 가늘고 긴 모양의 균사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실험 영상을 잘 보았나요? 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곰팡이와 버섯을 맨눈과 돋보기로 관찰해서 글과 그림으로 한번 표현해 보라고 했는데요. 자, 이것은 선생님이 작년에 오 학년 친구들과 실험을 할 때 사용했던 곰팡이와 버섯입니다. 오른쪽에 버섯은 표고버섯이어서 친구들이 함께 만져보고 냄새도 맡아보고요. 이렇게 관찰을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냄새도 맡아보고 살펴보고 있죠. 그래서 이것은 실제로 어, 현미경을 통해서 관찰한 버섯의 겉부분인데요. 위에 보면 꽃가루 같은 게 있을 거예요. 이것이 바로 네, 포자라고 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꼭 만나서 이런 재밌는 실험을 다양하게 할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곰팡이는 맨눈으로 관찰한 결과 푸른색, 검은색, 하얀색 등의 곰팡이가 보이지만 정확한 모습은 알 수가 없죠. 버섯은 어, 버섯의 윗부분은 갈색이고 아랫부분은 하얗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곰팡이를 돋보기로 관찰한 결과 가는 선이 보이지만 자세히는 알 수 없을 거예요. 버섯은 윗부분의 안쪽에는 주름이 많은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이것은 맨눈을 통해서도 알 수 있는 점이죠. 이것 외에도 다양하게 관찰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정리해서 적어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곰팡이를 실체 현미경으로 관찰한 결과를 글과 그림으로 나타내 볼 건데요. 가는 실 같은 것이 많고 크기가 작고 둥근 알갱이가 많이 보입니다. 가는 실 같은 것이 거미줄처럼 서로 엉켜 있어요. 실제로 어, 그림보다는 실제로 관찰을 하면 더욱더 거미줄처럼 생긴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버섯을 실체 현미경으로 관찰한 결과를 한번 나타내 볼 건데요. 버섯의 윗부분의 안쪽에는 주름이 많고 깊게 파여 있습니다. 버섯은 식물과 달리 줄기, 잎 등의 생김새가 보이지 않죠? 따라서 버섯은 식물일까요? 네, 아닙니다. 앞서 설명했던 것과 같이 균류라고 하죠. 자, 그렇다면 균류와 식물의 공통점 그리고 차이점은 무엇일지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먼저 공통점은 균류와 식물 모두 생물이고 자라고 번식합니다. 그리고 살아가는데 물과 공기 등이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차이점은 균류는 줄기, 잎과 같은 모양이 없고요. 보통의 식물보다 크기가 작은 편입니다. 전체가 실 모양의 균사로 이루어져 있고요. 포자로 번식합니다. 죽은 생물이나 다른 생물, 물체에 붙어서 생존하는 경우가 많고요. 푸른색, 검은색, 하얀색 등의 색깔이 다양합니다. 다음으로 식물은 대체로 뿌리, 줄기, 잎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균류에 비해서 큰 편입니다. 주로 꽃이 피고 씨로 번식을 하고요. 땅에 뿌리 내리고 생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잎의 색깔 대부분이 초록색이죠. 곰팡이와 버섯의 특징과 사는 환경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곰팡이와 버섯 같은 생물을 무엇이라고 하죠? 네, 균류라고 합니다. 균류는 보통 거미줄 같은 균사로 이루어져 있고요. 씨가 아니라 포자로 번식을 합니다.
아, 균류는 따뜻하고 습기가 많은 환경에서 잘 자라기 때문에 특히 여름철 장마 기간에 조금만 관리를 소홀히 해도 화장실 그리고 사물함 등에서 곰팡이가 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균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게 되었죠. 다음 시간에는 짚신벌레와 해캄에는 어떤 특징이 있을지 알아볼 건데요. 이것도 원래는 우리 학교 주변의 작은 연못으로 가서 짚신벌레와 해캄을 만나려고 했는데 참 아쉽게 됐어요. 그래도 다음 시간에도 재밌게 선생님이 수업을 준비할 테니까 열심히 들어주세요. 오늘도 수업 듣는다고 수고 많았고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안녕!